에어컨 하루 종일 켜도 되나요? 삼십이 년 차 수리기사가 밝힌 전기요금 절약법 다섯 가지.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팔월, 하루 종일 에어컨 없이는 잠들기조차 힘들죠. 하지만 시원한 밤의 대가는 비싼 전기요금 고지서로 돌아옵니다.
햇살이 너무 좋았어.
첫 번째, 에어컨 온도는 이십육 도 고정이 전기요금을 가장 안정적으로 줄여줍니다.
그냥 모두 좋았어.
많은 사람이 온도를 낮출수록 빨리 시원해지고 전기도 덜 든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게
하지만 이건 완전히 잘못된 내용입니다.
잠에서 깨어나서 휴대폰을 먼저 보게 돼.
중요한 건 체감 온도입니다. 실내 온도 이십육 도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에어컨 바람 방향과 바람 세기만 바꿔도 한 달에 오만 원 절약됩니다.
참 많이
바람을 몸쪽으로 향하게 하면 빠르게 시원해질 것 같지만 실제로는 오히려 에어컨 효율을 떨어뜨리는 행동입니다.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고 매일 겪게 돼.
바람 방향을 천장 쪽으로 사십오 도 각도로 향하게 하면 천장에 부딪힌 바람이 부드럽게 전체 공간에 퍼지고 공기 순환이 원활해집니다.
매일 난 감사하죠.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세 번째, 에어컨은 끄지 않고 계속 돌리는 게 오히려 절전 방법입니다. 가장 많은 전기가 소모되는 순간은 에어컨을 켤 때입니다.
그대와 함께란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설정 온도까지 빠르게 낮추기 위해 오에서 십 분간 최대 출력으로 작동하는데 이때 전력 소모는 정상 운전 시의 세 배에 달합니다.
널 바라보며
최신 에어컨에는 수면 모드, 외출 모드, 귀가 모드처럼 자동 조절 기능이 포함돼 있으므로 이 기능들을 적극 활용하는 것도 절전 방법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에코 모드만 잘 활용해도 전기요금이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에어컨 리모컨에는 사용자가 잘 누르지 않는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두근거리는 가슴이 좋은 기분인 걸 느껴.
바로 에코 모드, 절전 모드, 에너지 세이브 등으로 표기된 버튼인데요.
아주 작은 떨림도
이 모드를 사용하면 에어컨은 출력 조절을 하며 작동하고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저전력 상태로 유지됩니다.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다섯 번째, 실외기를 무시하면 어떤 절전법도 소용없습니다.
우산을 챙겨야 할지.
실내기를 아무리 절전 설정해도 실외기 상태가 나쁘면 전기 소모는 줄지 않습니다. 실외기 주변 일 미터 이내에는 물건을 두지 말고 벽면과는 최소 십 센티미터 이상 거리를 확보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인
반드시 개방한 통풍 구조여야 합니다. 삼십오 도를 웃도는 올여름, 현명한 에어컨 사용법으로 절약도 하시고 시원하게 보내세요.
감사하죠. 그대가 곁에 있어서.